안녕하세요. 오르막커피 아카데미 이혜주 바리스타입니다. 이번에 라떼아트의 핵심인 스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라떼아트에서 가장 중요한 스팀. 이 스팀을 잘하면 초보자분도 보다 쉽게 그림을 그릴 수 있습니다. 그럼 이 스팀을 어떻게 하면 잘하는 걸까요? 스팀에는 중요 요소가 세 가지가 있습니다. 자, 영상과 함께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중요 요소는 공기 주입입니다. 스팀 완드의 끝 부분을 스팀 팁이라고 하는데요. 이 스팀 팁이 우유 표면에 살짝만 들어가게끔 담가주시는 게 포인트입니다. 여기서 주의할 점은 스팀 팁이 우유 겉 표면에 닿은 상태로 주입이 되면 거품이 크게 들어가고, 반대로 스팀 팁이 너무 깊게 들어가면 거품이 생기지 않습니다. 따라서 높이를 잘 설정해서 넣어주는 게 중요합니다. 두 번째 중요 요소는 롤링입니다. 롤링이라는 것은 공기 주입을 통해 만든 거품과 원래 있던 우유를 혼합시키는 것입니다. 스팀하는 모습을 보면 사람들마다 다른 방식으로 하기 때문에 초보자분들은 어떤 게 맞는 건지 몰라 어려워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 이유는 스팀 feature를 어떻게 잡느냐에 따라 포인트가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나한테 맞는 포인트를 찾으셔야 합니다. 이렇게 말하면 어려울 수 있으니 제 방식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따라해보세요.
1번, pitcher를 기울인다. 2번, pitcher 코를 스팀 완드에 붙인다. 이때 주의할 점은 pitcher가 계속 기울인 상태로 진행이 돼야 합니다. 3번, 스팀 완드를 낮춰 우유의 중심에 넣는다. 4번, pitcher를 살짝 기울여준다. 이렇게 하면 롤링이 잘 되는 각도 완성입니다. 세 번째 중요 요소는 온도입니다. 라떼 아트가 잘 되고 우유가 가장 맛있는 온도는 50에서 60도입니다. 따라서 대회를 나가거나 자격증 시험을 볼 때는 이 온도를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일반 카페에서 이 온도로 제공이 된다면 너무 미지근하다는 컴플레인이 많이 들어올 것입니다. 그래서 카페에서는 보통 60도에서 70도 사이로 많이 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높아도 75도 이상으로는 하지 않는데 그 이유는 온도가 80도가 넘어가게 되면은 개거품이 생기기 때문입니다. 보여드리겠습니다. 각도가 잘 맞기 때문에 롤링이 잘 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온도가 80도 넘어가게 되면은 급격하게 거품이 많이 생기게 됩니다. 따라서 우유 스팀을 할 때는 온도가 세 번째 중요 요소로 적용하게 됩니다. 스팀 중요 요소인 공기 주입, 롤링, 온도 세 가지를 생각하면서 스팀 해보겠습니다. 롤링의 포인트를 잡고 갈 거예요. 첫 번째, pitcher를 기울인다.
두 번째, 스팀 완드랑 코를 붙인다. 세 번째, 스팀 완드를 아래로 낮춘다. 네 번째, pitcher를 살짝 옆으로 돌린다. 이렇게 롤링의 포인트도 맞춰주고 처음에 말했던 공기주입의 포인트도 맞춰준 상태로 스팀을 틀게 됩니다. 이런 소리가 나면서 공기가 들어가게 되고 공기를 다 넣었으면은 그 뒤부터는 롤링만 하게 됩니다. 손으로 온도를 체크해주고 온도가 다 올라왔으면 꺼주면 됩니다. 차이가 느껴지시나요? 스팀을 잘하면 보다 쉽게 그림을 그릴 수 있습니다. 반대로 스팀이 안 나오면 뭉치게 되어 섬세한 결을 그리기 어렵습니다. 앞에 나온 스팀 영상 따라해 보시고 잘 안되면 댓글 남겨주세요. 가능하다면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